와, 예상부터 지금 제가 터치를 해봤는데 선생님 프리랜서로 떠돌이로 <laughs> 너무 많은 일거리가 있으셔서 돌아다니시느라 하체 부종이 많다고 오일 관리 너무 좋아하는데 걱정된다고 하시는데 진짜 걱정되네요.
네. 네. 네.
이 힙이 up된 것처럼 종아리도 up이 됐어요.
네, 저 종아리 진짜 잘 부어요.
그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왜요?
하체 근육이 약하면, 근육이 부족하면 피로를 잘 받기 때문에 피로가 빨리 오고 부종 오고 쥐가 나는 분들도 마찬가지.
음,
유산소가 좀 필요하고 운동이 필요하신 경우가 많아요.
음.
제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좀 하세요 좀. 그 얘기를 하는데 지금 하체 종아리가 끝까지 오는데 딱딱한 부분이 없어. 오직 여기.
아! 어, 거기 너무, 오.
어우, 어우 심한데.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라운딩을 가시면 우리가 골프도 잘 치는 이제 그 재미로 타수를 줄이기 위해서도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여자들은 왠지 외모 대결을 좀 할 것 같아. 복장으로. 안 그래요?
아, 있기는 있죠.
아, 나 그래서 못 가고 있어요.
그거 신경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저 얼마 전에 라운딩 갔다 왔는데 여성분이신데 양갈래 머리를 하고 이렇게 오셨는데
네. 보통 그렇게 안 하는데 그 머리 하루 그거는 귀여움을 어필하기 위해서 멤버들이 남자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양갈래 머리. 맞아요.
그쵸.
둘둘이 오셨는데 양갈래 머리인데
아, 그 중에 한 분에게 어필하는 거야.
음, 음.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전혀 귀엽지 않았어요.
아, 그래서 그 양갈래만 떠오르시는군요. 아, 근데 선생님은 고향이 어디예요?
오.
아우, 높아.
저 춘천, <laughs> 아, 강원도 춘천.
강원도. 산이 많은데 사셔서 이 종아리 이런가? 너무 높아. 아우, 안 되는데?
아,
춘천.
네.
아, 산 경치 좋고 물 맑은 산 춘천.
그쵸.
그 가운데 음주 단속 하나요? 걸려요 자꾸 이렇게?
그래. 음주단속. 방지턱. 아, 방지턱 많아. 어휴. 아, 신기한데? 시원한가 봐요?
시원해요.
어우, 이 얘기해도 될까?
네.
셀룰라이트 많습니다. 우누누 우누누 진짜 뭐 깨가 터지네, 깨.
그래요?
들깨가 많습니다, 여기. 들깨밭이야?
아, 유산소 매일 하는데.
아, 근육 운동하라니까요. 유산소가 아닙니다, 여러분.
와, 근데 이거 너무 아파요.
아, 남자분들도 여자분들도 하체 근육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이 없어.
어,
하면 힘들대. <laughs> 힘들어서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하셔야 돼요. 아우, 진짜. 키는 왜 170이야?
너무 따가워.
따가워요? 그러면 다시 한번 오일을 발라서. 이게 왜 따갑냐면 찢어진 느낌 나죠?
네.
셀룰라이트 때문에 그래. 으아! 죽었어? <laughs> 근데 친구 중에 결혼한 친구가 많다고요?
어, 네. 저 지방 친구들이 다 이제 반 정도 결혼을 했어요.
27인데 벌써 반이나 갔어요.
제가 빠른 년생이라 <laughs> 친구들이 이제 여덟.
28.
그래야 28이잖아.
그래, 8이잖아 지금. 아, 갑자기 욱하네. 우리는 지금 다 우리 나이대가 어떻게 된 줄 알아요?
죄송해요.
어쨌든
가서 네. 저 자꾸
친구들이 다 가서 우울해요?
친구들은 그래도 남자친구도 다 있고 오래 연애하고 하는데 저는 맨날 떠돌아요, 떠돌아요.
나는 오래 연애를 못해? 떠돌이야 인생이. 어떡하죠?
음,
제가 요즘 코로나라서 소개팅 주선을 안 시켜드려요. 제 부전공이 그거예요.
진짜요?
제 친남동생도 결혼시켰어요.
아, 진짜요?
오뜨권의 뚜가 마담뚜의 뚜예요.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왜 직접은 연애 안 해요?
저요? 저 연애 왜 안 하냐고요?
네.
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을까요?
하고 싶지 않으세요?
딩동댕.
아,
하고는 싶으나 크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뭐 그런 여유랄까?
네. 그래요? 음.
아, 좀 뻥도 있죠 지금.
아, 구독자분.
어머, 구독자분에도 고르라고요? 너무 우려먹는 거 아니에요? 언젠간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더 버텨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죄송하지만 제가 체대를 나왔지만 그쵸.
어, 어, 너무 아파요.
여기 좀 셀룰라이트가 많아. 갑자기 그때 지난 남자 생각하니까 화가 나네. <laughs> 아니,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제가 제 대신 죄송.
제가 체대 출신이지만 사실 운동권 특기자들을 싫어해요.
어,
아, 싫어하다는 게 죄송한데요. <laughs> 아니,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운동하는 분. 그래도 운동하시는 분들이 성격이 시원시원하지 않으세요?
근데 희한하게 운동선수는 싫다고 했는데 다 만나보면 그렇게 취미로 운동을 다 해. 와, 나보다 더 열심히 해. 와, 막 나를 지적을 해요.
뭐, 어떤 거요?
피곤한 스타일들이 많았어. 그래서 지금 제가 약간 쉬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 그냥 끼리끼리 만나네 다.
아예, 아유. 다 끼리끼리 그 집신도 짝이 있다고 제 구독자님들이 저를 참 이쁘게 봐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느꼈지. 아, 나도 짝은 있겠구나. <laughs> 다 나를 싫어하는지 않았어.
어.
선생님 이상형은 뭔데요?
자, 저는 좀 과묵한 스타일.
과묵한 스타일?
네.
재미없는 스타일? 아,
저는 말이 너무 많으면 싫어요.
저도 그래요. 저도 말이 많진 않아요. 아니, 저를 이렇게 영상에서만 보시다가 저를 실제로 보신 구독자님이 계세요.
음.
저보고 왜 이렇게 조용하시네요? 그럼 만나서도 이렇게 수다스럽겠어요?
왜요?
이렇게만 수다만 스럽겠어요? 그랬거든요. 저도 두 가지 성격이 있습니다. A, B형이거든요. <laughs> 조용할 땐 조용하고 또 이렇게 재밌게 해드려야 될 때는 해드리죠. 저는 소개팅 나가서 좀 보통 재밌게 하고 나온 것 같아요. 선생님이 이게 좀 차분하시니까 나이가 좀 지긋하시고
음. 지긋한 거는 좀 그렇지 않아요?
<laughs> 지긋하고 과묵하시고 골프하시고 잘 먹자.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몇 살까지 괜찮나요?
어, 10살 안 돼요.
빨리 생각해요. 아, 10살 안 돼.
아래로.
아, 10살 아래로 9살 괜찮다는 거죠?
네. 아, 9살.
좀 안 좋아하네? 그러면 아, 오, 까다로우신 분이야.
관리의 상태에 따라서.
정확하게 집었어. 나이는 있어도 동안이어야 된다.
네. 맞아요.
관리를 잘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내가 만나주겠다.
이상형 만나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셋이 남아있죠. 이상형은 그냥 이상형일 뿐이에요.
맞아요.
뭐 언젠가 만나겠죠. 뭐 굳이 이렇게 계산을 하면 뭐해? 없는 거. 아, 그렇구나.
이쪽으로 조금 나요.
아, 그러게.
네.
희한하네. 이쪽, 아, 골프. 아, 골프. 골프를 왼쪽 다리로 지탱을 하고 스윙을 하다 보니까 이 발바닥으로 진짜 죽기 살기로 버티는 거잖아요.
그쵸. 거기 쥐가 나요.
그러다 보니 아, 쥐가 나요.
네.
이래서 평상시에 <laughs> 근육 이완과 웨이트는 필요하다.
웨이트 해야 돼요.
골프가 왼쪽 다리가 축이죠.
그렇죠.
오른손잡이가.
음.
그렇죠. 수족냉증 맞네. 제가 왼쪽에서도 느꼈는데 아주 차갑습니다.
엄청 차갑지 않아요?
지금 한겨울이네.
겨울에 그렇게
아, 그래서 결혼하고 싶다 하셨구나. <laughs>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시겠지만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차가워. 마음이 차시네요.
마음이 차갑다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몸이 차시네요. 아이고. 어호. 아, 중등부 운동을 열심히 한 대가죠.
여기가 맨날 어
아니, 아까 그 스트레칭 하는 거 안 해요? 안 하네. 그러면서 우리한테만 하라고 난리야.
해요.
야, 이게 그냥 바위야. 여기는 산이요, 여기는 바위요. 춘천이 따로 없네. 야, 어이구, 어이구.
와, 어 너무 아파요.
아유. 이 다리보다 제가 나아요, 여러분. 얼마나 예쁘면 다냐? 웃기냐? <laughs>
아니 이게 아프니까 웃음만 나오네.
이렇게 헛웃음이 나오는 오뜨권 채널. 게스트와 구독자가 함께 헛웃음을 짓는 아유, 근데 오른쪽 심한데?
오, 네, 아파요.
아유, 이제 앞판 기대됩니다. 짠! 저에게 화이팅을 좀 외쳐주십시오. 오늘 너무 길고 너무 시간이 빠르네요. 아까보다 나은데요?
그래요?
네, 제가 아까 상체에서 배부터 해서 장요근을 좀 풀어놨잖아요.
네. 네.
훨씬 나은데?
근데 저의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닦으세요. 닦으면 됩니다.
어, 여기 너무 아파요.
왜냐? 틀어졌기 때문에.
아, <laughs> 그렇구나.
왼쪽이 축이 돼요. 돌렸다면서요, 골프를.
맞아요.
혹시 골프 잘 치세요? 재능이 있어요? 오, 이때. 아, 안 걸려서.
프로님이, 네, 프로님이 기대하고 있어요.
프로님이? 여자 프로님이에요?
네, 남자 프로. 결혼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역시 뭘 말하는지 아는구나. 결혼하신 프로님.
네, 결혼하셨어요.
어허. 무릎 요새 아파요? 아, 무릎 아픈 20대야.
무릎 발목도 다 아파요.
무릎에.
혹시 나이 10살 속이신 거 아니시죠?
<laughs> 나도 눈치 못 챘는데. 혹시 37세?
아, 근데 그런 얘기 진짜 들었어요. 많이 속였냐고.
왜? 왜? 들켰어요?
네? 아, 네, 이제 끝났나 봐요.
<laughs>
보통 무릎은 40 넘어야 아프기 시작하는 거 아닌가요?
그럼요. 근육이 확 빠지고 운동도 안 하고. 근데 시집 가시고 싶으시답니다.
가죠.
가야죠. 얼른 가야 돼. 도망가시기 전에. 이건 비밀로 할게요.
무슨
이건 비밀이야. 우리끼리만. 아무도 몰라.
어, 여기 너무 아파.
한 5만 명 정도 할까?
여기도 셀룰라이트 때문에 아픈가요?
셀룰라이트 플러스 장요근이 조금 덜 풀리셨어서 대퇴가 좀 뭉치셨습니다.
아, 아, 문제가 많네요.
<laughs> 예, 문제가 좀 있습니다. 선생님이 식이요법이라든지 몸 관리를 하지 않으면 살이 찌시는 스타일인가요?
네, 완전요.
감이 오더라고요. 손에서.
그런 체질이 있어요? 만져보면 있어요?
아, 좀 알죠. 만약에 우리가 1대1이었으면 더 많이 밝혀줄 게 있어요.
네. 아,
여러분 비밀입니다.
뭐지?
어휴.
오, 어, 너무 아파.
어휴. 불나죠?
네. 오, 거긴 왜 아픈 거예요?
예, 관절이 안 좋으세요. <laughs> 왜 물어봐요?
나이 속이신 거 아니시죠?
아유, 속였어, 속였어.
여기 너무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요?
네.
차가워요. <laughs> 차갑다니까 뭘 뜨거워요. 지금 속에서 열이 오르네.
아, 아,
아직 갱년기 아닌데.
음.
오,
어이구, 어이구.
도망가고 싶.
도망가고 싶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가려고 했으면 진짜 갔어야지. <laughs> 여기가 엄청난데?
맞아요.
어머, 근데 아파하는 포즈도 여성스럽네. 다른 분들은 다리를 벌리던데.
아, 그래요?
쩍벌이 되던데 막. 아, 근데 이렇게 발이 차신 분들은 많이 걱정스러우네요.
왜요?
아, 순환이 안 되는 거니까 막. 이게 한여름에.
저는 그래서 겨울에는 회원님들 이렇게 터치하기 전에 얘기를 해요. 1대1 수업 때는 손이 제가 좀 차가워서 놀라시지 말라고. 어, 너무 아파요. 오, 네네.
손에 오일 묻어요. 그걸 핑계로 손을 못 대게 하는. 닦아지는 거다? 안 될 사람이네. 은근히 닦네. 빨래하고 가요?
아.
<laughs> 할 때마다 이게 터프한 소리가 나오네요. 너무 심하다. 이야. 아유. 아유, 허리야.
손가락도 엄청 아프시겠어요.
아, 저 안 아파요. 저 엄지공주잖아요. <laughs> 아니, 엄지가 제가 상당히 유연하거든요. 보세요. 이거 좀 봐주실래요?
저도 미안한 것 같은데요.
자네 그러면 이 일을 해볼 생각이 없겠나? <laughs> 유연하시구나. 아, 근데 뭐 여기 다 꺾이니까 관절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넘어간 게 아닐까요?
그런가 봐요.
또 그렇다고까지. 아, 수족냉증. 아, 그럼 수족냉증인 사람을 만나면 되겠다.
왜요?
비슷하게 놀라지 않게. 하체 끝! 아, 오늘 오뜨권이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170의 장신을 만나서 오일도 탈탈 털렸고요. 온몸에 힘을 쏟아서 제 허리가 아픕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어떠셨나요? 근육 교정이라는 걸 받아보셨으니까.
어, 아니, 저는 많이 관심을 못 가진 것 같아가지고 이게 아쉬웠어요.
아하.
이제라도, 이제라도.
이제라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구독 꼭 구독 눌러주셨나요?
네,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안 눌렀는데?
가서, 저 수업하고
가서 누른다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골프 치시는 분들 이제 시즌이잖아요.
응, 맞아요.
가을철? 뭐 가장 그래도 선생님이니까 골프 치신 분들한테 조언 하나 하신다면?
이렇게 한 번 라운딩 갔다 와도 몸이 엄청 뻐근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또 이제 문제가 생기고 하니까 되게 꾸준히 받아주시면 엄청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근육 이완 충분하게 스트레칭도 좋고 반신욕도 좋고 여러 가지로 근육 이완을 하셔서 즐겁고 건강한 골프 생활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돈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프리로 떠돌이로 뛰시는 우리 프리 선생님, 저는 오뜨거는 또 다음 주에 만나 뵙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셨습니다.